좁쌀 한 톨로 장가든 총각. 안녕하세요. 똘망할미의 옛날 옛적의 시간입니다. 옛날 어느 시골 마을에 총각이 살았는데 한양으로 과거 시험을 보러 떠나게 됐어요. 그러면서 주위 엄니한테 이러는 거야. 엄니, 좁쌀 한 통만 주세요. 좁쌀? 좁쌀은 뭐 하려고? 엄니가 물으니까 총각은 싱긋 웃으며 대답을 했어. 예, 쓸 데가 있어서요. 그래 이 어미는 더 묻지 않고 좁쌀 한 털을 챙겨주었지. 총각이 집을 떠나 한참을 걷다 보니 해가 뉘어뉘어 저물었구나. 총각은 주막에 들어가 주인에게 좁쌀 한 톨을 맡겼어. 잘 갖고 있다가 내일 아침에 꼭 돌려주십시오. 아, 그러시구랴. 주인이 대답은 잘했지만 참 웃기더란 말이야. 그래서 좁쌀 한 톨을 방구석에 휙 던져버렸어. 참 별 미친놈 다 보았네 하면서 말이야. 이튿날 총각이 주인에게 말했어. 어제 맡긴 좁쌀 한 톨을 주십시오. 그랬더니 주인은 아무렇지도 않게 이러는 거야. 없소. 간밤에 쥐가 먹어버렸나 보구만. 총각은 버럭 화를 냈어. 아니, 그 귀한 좁쌀을 쥐가 먹게 두었단 말이오. 좁쌀을 먹은 쥐라도 당장 내놓으시오. 이러면서 막무가내로 버텼지. 주인은 기가 막혔지만 우쩌겠나. 참나원. 아, 옛말에 개똥도 약에 쓰려면 없다더니 그 말이 딱 맞지 뭐야. 밤이면 밤마다 시끄럽게 찍찍대던 쥐들이 막상 잡으려고 하니 어디 보여야 말이지. 내 살다 살다 별일을 다 겪는구만. 주인은 땀을 뻘뻘 흘리며 집안을 홀라당 뒤집어서 쥐 한 마리를 겨우 잡았구나. 여기 있어. 어서 가져가시오. 주인은 애써 잡은 쥐를 총각에게 주었어. 총각은 다시 길을 떠났지. 다박다박 총각이 앞서서 가면 쪼르르 쪼르르 쥐가 뒤따라서 갔어. 한참을 가다 보니 또 어느새 해가 저물었구나.
총각은 주막에 들어가 주인 할멈에게 쥐를 맡겼어. 내일 아침까지 잘 좀 맡아주시오. 그려시구랴. 할멈은 쥐를 건네받아 헛간 기둥에 묶어두었어. 나 원 세상에 쥐를 데리고 다니는 사람도 다 있나. 이튿날 총각은 할멈에게 쥐를 돌려달라고 했어. 그런데 말이야, 간밤에 고양이가 쥐를 물어 죽인 거야. 그 참 미안하게 됐구랴. 통통한 녀석으로다가 내 한 마리 잡아주리다. 총각은 고개를 절레절레 저었어. 아니대오, 쥐를 물어 죽인 고양이를 내놓으시오. 총각이 어찌나 박박 우기는지 할멈은 고양이를 내줄 수밖에 없었어. 총각은 고양이를 끌고 다시 길을 갔어. 서울 가는 길은 천리길, 가다 보면 언젠간 닿겠지. 흥얼흥얼 노래를 하며 걷고 또 걸었어. 아, 오늘은 저기에서 묵어가야겠다. 총각은 해질 무렵에 주막으로 들어갔어. 이번에도 총각은 고양이를 주인에게 맡겼어. 주인은 고양이를 건네받아 마구간에 매어 놓았지. 그런데 말이 힝 하더니 뒷발질로 세게 걷어차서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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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고양이가 죽었고 말았지 뭐냐. 아이고 아이고 내 고양이가 죽었네. 아이고. 총각은 쭈그려 앉아 엉엉 울었어. 주인은 총각에게 고양이를 죽인 말을 내주었어. 울지 마시오. 이거라도 가져가시오. 서울 가는 길은 천리길, 가다 보면 언젠가 닿겠지. 총각은 말을 타고 슬렁슬렁 길을 갔어. 저녁이 되자 해는 꼴깍 산 너머로 지고 어둠이 깔렸구나. 총각은 주막에 들어가 주인에게 말을 맡겼어. 자, 또 무슨 일이 있을라나 궁금하네. 주인은 말을 건네받아 외양간에 메어 놓았지. 그런데 말이야, 말과 황소가 싸움을 벌였구나. 음메, 황소가 뿔로 퍽 들이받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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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말이 단박에 꼬꾸라져서 죽어버렸구나. 아이고 아이고 내 말이 죽었네. 아이고. 총각은 땅을 치며 꺼이 꺼이 울었어.
주인은 죽은 말값을 물어주려고 했어. 그런데 총각이 황소를 내놓으라고 끈질기게 우겼지. 주인은 눈물을 머금고 총각에게 황소를 내주었어. 총각은 황소를 타고 흔들흔들 길을 갔어. 저녁 때가 되자 총각은 주막에 들어가 주인에게 황소를 맡겼어. 자, 이 황소가 또 무엇으로 둔갑을 하려나 궁금하구나. 아침에 일어나 보니 황소가 안 보이는구나. 아니, 이건 또 무슨 일이야? 총각이 웬일인가 주인에게 물었지. 그랬더니 주인이 이러는 거야. 말썽꾸러기 아들 녀석이 손님 황소인 줄 모르고 새벽장에 내다 팔았지 뭡니까? 돈으로 드리겠습니다. 그러나 총각은 딱 잘라 말했어. 반드시 내 황소를 찾아야 합니다. 주인은 총각을 데리고 황소 산 사람을 찾아갔지. 황소를 산 사람은 한양의 부잣집 대감이었어. 대감은 이러저러한 이야기를 다 듣고 웃으면서 말했어. 이런 이런, 그 황소는 벌써 고깃국으로 끓여서 우리 딸이 먹었다네. 그래요. 그렇다면 고깃국을 먹은 따님이라도 주십시오. 총각은 조금 더 물러서지 않고 버텼지. <laughs> 어허, 예사 젊은이가 아니로군. 대감은 배짱이 두둑한 총각이 마음에 쏙 들었어. 우리 집에 묵으면서 과거 시험을 보게나. 과거 시험에 붙으면 내 딸을 주겠네. 어떤가? 좋습니다. 총각은 선뜻 대답하고 대감 집에 머물렀어. 며칠 뒤에 총각이 과거 시험에 척하니 붙자 대감은 약속대로 총각에게 딸을 주었지. 총각은 색시를 데리고 집으로 돌아왔어. 아이고, 좁쌀 한 톨이 고운 색시가 되어 돌아왔구나. 어머니는 기뻐서 덩실덩실 춤을 추었어. 총각은 예쁜 색시와 함께 어머니를 모시며 아들, 딸 줄줄이 낳고 행복하게 살았대. 아주 아주 오랫동안 말이야. 어떠냐? 네 집에 좁쌀이 있나 없나 한번 얼른 뒤져보거라. 혹시 아냐? 니도 이쁜 색시로 바꿔질지. 그럴라면 일단은 자거라. 자야 맨정신으로 무엇이든 일을 도모할 수 있는 법이니까. 이 할미는 자야겠다. 왜냐? 말이 샌다. 말이 새기 시작하면 어서 자라는 뜻이거든. 또 보자. 굿나잇이요. 모두들 잘 자라. 오늘도 겁나 수고 많았다. 안녕.